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성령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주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번에 새로운 것을 다시 한번 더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우리가 이미 그 말씀을 잘 알고 저도 아마 그거를 어마어마하게 암송하면서 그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저에게 그 사도행전 1장 8절을 또 다시 저에게 말씀하시면서 깨닫게 하시는데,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오직 성령이에요. 오직 성령. 한번 따라 오직 성령. 그래요. 오직 성령. 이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십니다. 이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리 가운데 임하셔야 되는 겁니다. 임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세요. 성령이 우리가 다 성령님을 모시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성령님을 다 모시고 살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사도행전 1장 4절 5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렇게 성령 세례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은, 여러분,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은 한 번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이거는 성령 세례는 오늘 받고 내일 또 성령 세례 받고 또 기도하면 또 성령 세례 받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는 한 번입니다. 성령 세례는 한 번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사도행전 1장 8절에 얘기하고 있는 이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성령이 이미 내주하고 계시지만 우리 가운데 성령님께서 권능으로 임재하셔야 된다는 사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말씀하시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은 단회적인 사건이지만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매일 매순간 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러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누가 권능을 받아요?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매일 하나님 앞에 준비된 상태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실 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여러분 역사하시게 되는데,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에게 뭐가 임해요? 권세와 능력이 임하는, 성령의 권세와 능력이 임하는데, 이 성령의 권세와 성령의 능력으로 뭐를 하는 것이냐? 여러분, 조금 전에 우리가 말씀을 읽었잖아요. 요한복음 15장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5장에 성령이 뭐 하시는 분이에요? 예? 성령이 뭐를 하시는 분이에요? 성령이 오시면 성령님께서 누구를 증언하신다? 예, 성령님은요, 예수님을 증언하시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성령은 누구를 증언하셔요? 예수님의 증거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의 그 말씀과 똑같지요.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의 권세와 능력을 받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참으로 중요한 겁니다. 성령이 임하시는 것은요, 다른 것 때문에 임하시는 게 아니라는 것. 성령이 임하시는 목적이 뭐예요? 권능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는 단회적인 사건이지만 성령이 임하시는 것은 매일매일 성령이 임하셔야 되는 것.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매일 매순간 성령이, 오직 성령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성령이 임하셔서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마가복음 16장에 있는 말씀 있잖아요. 마가복음 16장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부탁을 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거죠. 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뭘 받아요? 정죄를 받으리라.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을 말씀하시고 부탁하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주님께서 복음 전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다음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여러분 20절인데요. 한번 따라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증언한 것은 주님이 역사하신 겁니다. 제자들이 순종했지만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하게 표적으로 증언하신 것이 바로 여러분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주님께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역사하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과 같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나서 여러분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시잖아요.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나가서 여러분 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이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나가 복음 전파할 때에 그 사이에 오순절 사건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는 강력한 역사를 경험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 말씀을 우리의 인생의 가장 소중한 말씀으로 받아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성령이 임하시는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임하셔야 되죠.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의 통로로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의 권능의 통로로 성령의 능력의 도구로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쓰임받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도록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성령이 이미 우리에게 임하시기 위해서 성령님께서는 여러분 모든 준비를 끝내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게 하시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성령이 임하시는 사람이 되는가? 그게 중요하죠. 성령이 매일매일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서요, 사도행전 말씀에 사도행전 3장에 보니까 여러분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40여 년이 앉은뱅이로 살았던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늘 성전 미문이라는 미문에 앉혀둬서 구걸하는, 이미 40여 년 동안이나 앉은뱅이로 살았기 때문에 그는 구걸하는 것이 익숙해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를 볼 때에 그들에게 뭔가 얻기를 구하여 뭔가 얻을 수 있기를 여러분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 앉은뱅이를 주목하고 그에게 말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는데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누가 역사하신 거예요? 성령이 베드로를 쓰신 겁니다. 성령이 베드로와 요한을 쓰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명한 표적, 마가복음 그대로 일어났잖아요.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여러분, 확실한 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사건은요, 유명한 표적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이 앉은뱅이를 아는데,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그냥 걸으며 뛰며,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변화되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저 사람이 어떻게 일어났지? 저 사람이 어떻게 일어났지? 그러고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베드로가 일으켰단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가지고 막 베드로를 막, 예? 바라보고, 예? 베드로와 요한을 막 바라보고 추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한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 일을 행하신 분은 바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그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역사를 일으켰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그 이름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너희가 보는 이 사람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이 앉은뱅이를 완전히 낫게 했다라는 겁니다. 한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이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 성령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게 성령의 권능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 때문에요, 베드로가 거기서 복음을 또 증거하잖아요. 솔로몬 행각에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베드로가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여러분, 사도행전 3장 19절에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여, 예? 회개하여 돌이켜서 죄사함을 받으면, 예? 회개하고 돌이켜 회개함으로 죄사함을 받으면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소식이에요. 저를 보세요.
우리는 회개를 할 때 어떻게 회개해야 돼요? 그냥 입술로만 회개해야 돼요? 아니에요. 삶을 돌이켜야 된다는 겁니다. 돌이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한번 따라 돌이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니까 돌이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는 거죠. 그러면 죄사함을 받으면 유쾌하게 되는 날, 상쾌하게 되는 날, 해방되는 해방의 날이 임할 것이나, 죄의 속박에 걸려있고 여러분 악한 사단의 역사에 점령당해 있던 사람들, 각색 질병에 눌려있던 사람들이 해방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도 이 역사가 일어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롭게 되는 날, 유쾌하게 되는 날, 상쾌하게 되는 날, 예? 해방되는 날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요. 그리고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리라. <clears throat> 이 예정하신 그리스도 예수가 바로 영으로 오신 성령을 뜻하는 겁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coughs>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무엇보다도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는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임하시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은요, 우리는 반드시 회개가 이루어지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이 오늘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의 권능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려고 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 사건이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요, 여러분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성령이 임하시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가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의 죄를 여러분 성령이 이미 감동으로 역사하시면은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깨닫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성령의 책망을 받고 성령이 우리의 죄를 드러내실 때 진실하게 회개하는 역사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나서요, 이 성령을 우리 가운데 간절히 모셔야 되는, 어떻게 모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 성령님은요, 교만한 곳에 역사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언제나 겸손한 자와 동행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역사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교만한 자들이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고 성령의 능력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누구에게 성령의 권세와 능력이 임하시고 성령이 쓰시는 사람이 됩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이 회개하고 겸손히 성령님을 갈망해야 되는 겁니다. 성령님을 여러분 안에 잘 모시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을 열망해야 돼요. 열망해야 돼요. 존귀하신 성령 하나님, 오늘도 저의 삶 속에 큰 권능으로 임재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제 삶 속에 임하셔야 됩니다. 성령이 임재하시고 성령의 권능을 주시고 성령의 능력의 통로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이 성령 하나님을 겸손하게 갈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전심으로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성령으로 임재해서 그 성령이 시키는 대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이 임하시는, 성령이 더 충만하게 임하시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성령이 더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더 깊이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더 깊이 순종하자. 그래요. 성령이 여러분 그의 삶 속에 임재하여 계시지만 성령이 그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아직 성령이 얕은 물가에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임하시고 역사하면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 그런데 이 성령 하나님께서 에스겔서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점점 점점 더 깊이 여러분 주님의 은혜의 물결을 따라서 성령의 요구를 따라서 점점 점점 더 깊이 순종하고 더 깊이 순종하고 나아가면은요, 여러분 그 물이 무릎에 차고 그 물이 그 다음에는 허리에 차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를 여러분 인도하시고 이끄는 삶 속으로 점점 점점 들어가게 되는 거죠. 나중에는요, 더 깊은 순종과 더 깊은 주님과 동행을 통해서 여러분 헤엄할 물이더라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길은 더 깊이 순종하는 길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순종해야 됩니까? 바로 주님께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이 더 깊은 은혜를 맛보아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엎드리면 기도해야 돼요. 엎드리면 기도해야 돼요. 더 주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더 깊이 더 깊이 기도를 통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엎드리면 기도하고 앉으면 성경을 봐야 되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우리 안에 받아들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점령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힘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돼야 되죠. 그 말씀이 충만하게 되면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엎드리면 기도하고 앉으면 성경 보고 나가면 뭐 해야 돼요? 전도하는 거죠. 나가면 예수 자랑하며 사는 겁니다. 나가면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자랑하며 사는 겁니다. 여러분이 보는, 여러분이 만나는 누구에게라도 바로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에게는요, 성령이 더 큰 권능으로 역사하시는 게 당연하죠. 당연하죠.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여러분 모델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의 삶을 보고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았는지 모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삶의 모델이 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저는요, 단연코 여러분 전영순 집사님이라는 분을 꼽겠습니다. 그분이요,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어서 크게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충만하게 가슴 속에 채워서 여러분 그가 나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에게 누구에게라도 여러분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주의 복음을 나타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의 삶 속에 그를 통해서 수많은 환자들이, 수많은 고통받는 자들이, 수많은 영혼들이 여러분 변화되어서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홈페이지에 전영순 집사님 그 간증을 올렸지만 여러분이 꼭 한 번씩, 두 번씩, 세 번씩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의 모델로 삼고 여러분이 엎드리면 뭐 해야 돼요? 기도하고, 앉으면요, TV 보고? 아니요. 앉으면 TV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 엎드리면 기도하고 앉으면 성경 봐야 되는 거, 성경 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가면 예수 자랑하기 바쁜 거, 예수 자랑. 나가면 예수 자랑하는 거. 누구라도 만나면 예수 자랑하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승천하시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는데 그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여러분 그 권능은 바로 여러분 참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능력이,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능력이요, 여러분 그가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 영혼들이 변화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분이 변화시켰어요? 아니잖아요. 그분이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증거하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르칠 때 성령이 변화시켜주는, 수도 없이 많은 정신병 환자들이 낫고요, 여러분 질병과 그 고통에서 절망과 좌절에서 해방이 되고 변화되는 역사가 그렇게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성령이 임하셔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했는데 제가 금방 얘기했는 그 말씀대로 그 사람이 인생이 그렇게 살았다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놀라운 삶입니까? 여러분 엎드리면 기도하고 앉으면 성경 보고 나가면 그냥 여러분 예수 자랑하고 주의 복음 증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찌 그의 인생을 가장 아름답고 복되게 만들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점점 점점 더 하나님의 성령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의 권능의 통로, 성령의 능력의 도구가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이 더 충만하게 임하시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누가 임하셔야 돼요? 성령이 임하셔야 돼요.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셔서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권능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성령의 권능이 우리를 다스려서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은요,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의 가슴 속에 꼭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님을 이렇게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가 엎드리면 기도하고 앉으면 성경 보고 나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의 복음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성령이 임재를 거두어 버릴 때가 있습니다. 성령이 그의 삶 속에 임재하시고 언제나 역사하시던 성령이 그 거룩한 성령의 임재를 거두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 성령이 그 임재를 거두시는가 하면은요, 바로 성령을 근심시키고 성령을 탄식시키는 일을 반복할 때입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은요, 계속 성령이 여러분 회개를 촉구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성령이 계속 감동 감화로 말씀하시는데 그 성령을 소멸하는 겁니다. 성령을 억누르는 겁니다. 성령을 불을 끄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거죠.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을 박대하고 말씀을 거부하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 깊이 순종하는 사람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님은요, 순종하는 사람에게 더 강하게 역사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그 거룩한 임재를 거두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이 조심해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령이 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